빌트인 dwa 칠오공비라는 식기세척기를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싱크대가 쭉 일렬로 라인되어 있었는데 요거를, 어, 요 제품이 빌, 빌트인 제품이라 해가지고 재단을 해가지고, 예, 넣게 됐어요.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거의 두 달 정도 사용을 했는데 뭐 저보다는 뭐 마누라가 좋아하더라고요. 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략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설치 비용 같은 경우는 팔십만 원에 뭐 전부 다 시공까지 하는데 요 정도 들었고, 여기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 누르면 <clears throat> 이렇게 표시창이 뜹니다. 어, 표시창이 뜨죠? 잘 보이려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예약, 추가 선택, 요거는 이분의 일, 뭐 이거 잘 모르겠고, 세척 선택. 세척 선택을 하시면 표준 모드가 있고 여러가지 강력, 절전 이런 모드를 해가지고 선택을 해서 돌릴 수가 있어요. 대충 이렇게 보면 되시고요. 작동을 누르게 되면 이 안에 있었던, 어, 식기 같은 거를 전부 다 넣어서 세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세척이 다 됐네요. 이렇게. 아, 세척이 된 게 아니라 벌써 다 비워놨네요. 상단 모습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위에처럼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공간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에다가 접시 같은 걸 넣고, 그리고 요거는 자, 이게 잘 보이려나 모르겠는데 여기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는 뭐 그런 식기 같은 거를, 어, 올려놓고 이걸 눌러주면은 요걸로 인해 가지고 왔다 갔다 안 하기 때문에 다 고정, 고정을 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세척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여기 노즐 같아요. 이렇게 노즐이 돌아가면서 그 상단에 물을 뿌려주면서, 예, 그릇들을 전부 다 세척을 하는 겁니다. 요렇게요. 그리고 안쪽 같은 경우 여기에 스텐으로 되어 있고요. 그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요게 증기 배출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증기가, 어, 음, 이게 세척이 다 된 다음에, 어, 증기로 이게 한번 말려주는데, 요 제품 같은 경우에 예전에 화상을 당하는, 음, 그런 불미스러운 사건 때문에 그 증기 배출구를 막아놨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건 이후로, 어, 증기가 안 나가니까 이게 좀 말리는 게 좀 약간 더디다고 그러는데, 뭐 저 같은 경우에, 제 같은 경우에 아니지, 제가 거의 사용을 안 하니까, 어, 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세척이 끝난 다음에, 예, 약간 요 정도, 요 정도 열어놓으면은, 예, 증기가 말리면서 잘 된다고 합니다. 하단부 트레이는 이렇게 생겼어요. 생기고, 어, 트레이 안쪽에도 역시 노즐, 예, 요건 좀 위에 거보다 좀 크죠? 예, 좀 크네요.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여기 있어요. 요거는 음식물을 모아서 뭐 찌꺼기 같은 거를 모아놓은 그거 같아요. 요거는 뭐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이라든지 청소를 하라고 그러는데, 제가 청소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제가 안사람 다 해가지고, 어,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음, 네, 뭐 여기 있죠? 설거지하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네, 세제 같은 걸 넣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어, 한번 세, 어, 한번 세척할 때마다 여기다 가득 넣어주시면 되세요. 식기 전용 세제를 넣어주시면 되시고, 이쪽에는 열어보시면 요렇게 린스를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린스를 가득 넣어주시면 되세요. 뭐 린스는 굳이 안 넣어도 되지만 린스를 넣으면 광택 효과라든지 약간 물때 제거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어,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말통으로 구매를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원래 이렇게 다 넣어서 하는 건데, 예. 그리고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서 전원 누르고, 음, 세척 선택. 여기 보시면 한번 누르면 강력도 되고요, 절전도 되고, 빠른 세척, 위생건조, 간이 세척. 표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겠죠. 한 시간 타임이 되고요. 강력 같은 경우에는 뭐 찌든때가 많이 묻어 있거나 밥풀이 상당히 많이 묻은 제품이다, 아마 그릇들이 많이 있다, 그런 거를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강력한 거는 한 시간 이십 분, 절전은 네, 약하게 해서 최대한 전기를 적게 사용할 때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빠른 세척. 그리고 빠른 세척 같은 경우에는, 어, 급할 때 쓰면 좋-, 좋겠죠. 위생 건조. 이건 그냥 말리는데, 어, 요건 간이 세척 같은 경우에는 뭐 찌든때가 많은 거 있다고 그러면 요거 먼저 간이 세척을 해가지고 표준 모드로 돌리더라고요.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간단하게 한번 돌려볼게요. 전원 누르셨잖아요. 어, 세척 선택하고 작동을 한번 누르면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소리가 나죠. 네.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소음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자, 이렇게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모습이네요. 근데 이게 뭐 십오 인용인, 십오 인용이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뭐 약간 좀 편하긴 하는데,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애벌, 네, 설거지 같은 거 약간 좀 해가지고 해야 되니까 좀 편한 건 있어도, 네. 아무튼 요렇게 사용한다, 네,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